영광의 최우수상 수상자는 누굴까? 최우수상 수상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쌀이 맛있고 기름지고 동남아의 2모작, 3모작, 4모작 하는 그런 쌀하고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최우수상 수상자 사모 부르신 김은경 씨 축하합니다. 네, 아주 잘 불러주셨고요. 예, 오늘 수상을 못하신 분 역시 아주 잘 불러주셨는데 여러분 격려의 박수, 위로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잠시 뒤로 자리해 주시고요. 자, 김제 역전시장 와보니까 여러분 좋지요? 정말 좋습니다. 자, 장 보는 거 물론 1차 식품보다는 다방이 아주 커피숍이라든지 카페, 여러분들이 필요한 생필품 다 준비되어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그리고 주차공까지 넉넉하고요. 아울러 대중교통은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김제역 바로 앞이어서요. 여러분 어떤 교통수단으로 오셔도 편리한 곳 김제 역전시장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황기수는 또 다음 주에 아주 멋지고 매력적인 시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어르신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어떻게 시간을 괜찮아?
촉촉해 젖은 입술로
이거 이제 좀 하고 식사 할 건데.
바람에 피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오소서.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그대로 소리 길 말고 길을 따라 살짝이요 낮은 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님이 오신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머리 하신다면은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야, 진짜 사람 엄청 많네요. 네, 여러분들 끝까지 좀 자리 지켜줘서 너무 감사하니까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지금부터 행운권 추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다 하셨어요? 아, 녹화 끝내니까 대답도 안 하고 나 집에 갈라나 봐. 집에 갈래? 안 했어. 왜 안 해? 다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대답도 듣고 해야죠. 자, 여러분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일단은 우리 와글와글 시장가요제 자체적으로 또 준비한 선물도 있고요. 오늘 김제 역전시장 상인회에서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먼저 상인회 선물은 너무 소중한 선물이니까 좀 나중에 드리고 먼저 저희가 이제 와글와글 시장가요제에서 준비한 선물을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 이 선물은요, 여러분들 나오셨을 때 명단 작성을 좀 손 드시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자, 맨날 안 섞는다고 뭐라 해요. 자, 섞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품권. 자, 오늘 좀 빡빡 긁어가지고, 아이고, 이제 자, 몇 장 뽑아놓고 제가 바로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자, 오늘의 상품권부터 4장입니다. 4장. 자, 나올 때까지 계속 부를 거예요. 자, 첫 번째 2114, 2114, 2114, 2114고요. 자, 2114, 2114. 자, 2114입니다. 자, 다음 2589, 2589, 2589, 2589, 2589, 2589 안 계세요? 네, 2589. 네, 없으면 넘어가요. 거기 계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자, 그리고 당첨되시면요, 갖고 계시던 나머지 번호도 다 버리셔야 돼요. 네. 한 번 받으면 끝. 네. 1923, 1923, 1923, 1923. 자, 여기 한번. 1923, 1923. 자, 다음. 네. 1395, 1395, 139, 이것도 1395, 1395, 1395, 1395, 1395. 네, 말씀드렸어요. 네. 자, 의미 상품을 가지고 나오시면 신분증, 네, 전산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